흔히 스타트업 씬에서 얘기하는 고인물 있거든요.
음...
그때는 몰랐는데, 아, 내가 첫 번째 스타트업에서 고인물이었구나. 제가 보는 고인물의 정의는 이거예요. 과거의 공헌을 얘기하면서 오늘은 성장을 멈춘 사람들. 그러니까 초기 멤버로 조인을 해서 당연히 열심히 하고 기여를 했겠죠. 근데 이제 성장이 멈춘 거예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기득권을 가지고 안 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나와 비슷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관점에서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라는 거를 얘기해 줘야겠다.
안녕하세요. 최성운의 사고실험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반가운 게스트를 한 분 모셨습니다. 실리콘밸리의 현자라고 불리는 분이시죠. 지난 삼십 년 동안 열세 개의 회사를 경험하면서 얻은 커리어 인사이트를 전파해주시는 한기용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이 년 전에 저희 채널에 출연해 주셔서 남기셨던 인터뷰 시리즈가 요즘도 사람들이 그걸 되게 많이 봐주시고 굉장히 인기를 끌었는데요. 오늘은 어떻게 다시 이 자리를 찾아주시게 되셨나요?
제가 그동안 굉장히 많은 매체를 통해서 제 개인적인 경험, 커리어에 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정리를 해서 종이책으로 출간을 하는 기회가 생겼고요. 그 책의 제목은 실패는 나침반이다 라는 제목이고요. 기본적인 생각은 실패하지 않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을 하거나 일을 잘하기는 힘들지 않나, 그런 제 생각을 하나의 문장으로 한번 정리해 본 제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용님의 커리어를 제가 간략하게 압축해서 설명을 하면, 첫 번째 직장은 삼성전자에서 오 년 동안 개발자 일을 하셨고 서른한 살의 나이에 실리콘밸리로 떠나셨어요. 창업도 하셨다가 야후라는 당대 최고의 테크 기업을 포함해서 크고 작은 스타트업들을 경험을 하시고 사십 대 중반의 나이에 안식년이라는 걸 가지면서 커리어를 바라보는 관점, 삶을 바라보시는 방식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는 얘기를 해주셨었는데요.
예, 맞습니다.
사실 이제 어떤 책의 제목으로 실패라는 부정어를 쓰는 경우는 흔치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특히나 이런 대중 매체를 통해서 실패의 경험을 진하게 얘기해 주시는 분이 드물고 귀하다 보니까 오늘 실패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좋습니다.
기용님께서 말씀해주신 이 실패는 나침반이다, 이 책은 사실 영광스럽게도 저희 EO 스튜디오와 함께 제작을 해주시기로 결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으로 출판을 하는 책이 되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상세한 내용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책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시 인터뷰로 돌아와서, 그럼 그 안식년 이전에 기용님은 어떤 실패를 경험 중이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뭐 명확한 실패는 창업했다 잘 안 된 거, 그거는 아주 명확하지만 사실 명확치 않았지만 돌이켜보면 훨씬 더 중요했던 잘못된 생각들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나한테 집중하지 못하고 남의 이목에 집중했던 거, 그게 큰 실수였다고 보여지고요. 또 하나는 현재에 집중하지 못하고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면서 뭔가 준비하려고 했던 것들, 그런 모습들이 돌이켜보면 명확한 실패로 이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안식년 때 많이 했어요.
그 안식년이라는 걸 가지고자 결심하셨던 계기가 자발적인 의사결정이었을까요? 아니면 타의에 의한 것도 있었을까요?
거기에 타의는 사실 없었고요. 자발적인 결정이긴 했는데 실제 실행으로 옮기는 데는 한 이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저도 가정이 있고 애가 둘이 있고 모기지가 있으니까 생각만 했었고, 또 뭐 실제로 쉰 다음에 내가 나중에 다시 잡을 잡을 수 있을까? 뭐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되잖아요. 현실적으로 쉬면 내가 뭘 하지? 그런 계획도 좀 세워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욕망은 있었는데 그 욕망을 계속 뭉개고 있었죠. 뭉개고 있다가 야후를 그만두고 작은 스타트업에 갔는데 그 스타트업이 시리즈 B funding을 못 받고 문을 닫기로 하면서 이제 그게 최종 트리거가 된 거죠. 아, 이제는 좀 쉬어야겠다.
음.
저는 뭐 사실 그때 이게 안식년이라는 생각도 없었어요.
음.
그냥 피곤하다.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나. 굳이 안식년이라는 용어로 생각을 하진 못했어요.
그런데 그 시간을 보내시면서 스스로에 대한 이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깊어지게 됐고 생각 밖의 소득이 더 컸던 시간이었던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제가 시작할 때 제 목표는 딱 하나였는데, 커리어 후반기에는 뭐를 하고 살아야 될까? 내 꿈은 뭘까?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화두였어요. 근데 실제로 쉬면서 느꼈던 거는, 아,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하루하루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거구나.
음.
그게 이제 가장 큰 깨달음이었고요. 그런데 야후 마지막에 제가 했던 행동들, 그런 하루하루가 아, 내가 왜 또 출근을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 어, 일례로 야후 때 마지막 한 삼 년은 제가 거의 매일 미팅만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회사가 망해가니까 이런 미팅이 생산적인 미팅이 아니고 굉장히 정치적인 미팅이에요.
음.
회사가 성장을 안 할 때 내가 성장을 하고 우리 조직이 성장을 하려면은 남이 갖고 있는 걸 뺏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팅 자체가 굉장히 공격적이고, 그런데 그런 미팅을 매일 들어가니 별로 재미가 없었죠. 약간 유체이탈한 느낌으로 공중에 붕 떠가지고 야, 다들 열심히들 산다. 그러면서 회사나 동료들 욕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 나도 똑같은 놈이었구나. 망하는 조직에 있으면서 나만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돌이켜보면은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었던 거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집에 가서 회사 욕을 엄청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가 나중에 제가 이제 일 년 더 다니고 마지막으로 보너스 한 번 더 받고 그만두겠다 그랬더니 와이프가 그래라, 대신에 이제 다시는 회사 욕하지 마라, 듣기 싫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때는 정말 재미가 없었는데 자신감을 잃다 보니까 외부에서 좋은 기회가 생겨도 못 잡고 그냥 그 안에 뭉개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말씀하신 그런 회사를 나의 행복을 담보로 돈을 주는 집단으로 생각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냥 자연스러운, 누구나 직장인이라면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특히나 이제 사십 대 중반의 나이라는 때는 자녀분들 한창 학교 다니고 계실 때고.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제 일 년 쉬겠다고 와이프한테 얘기했을 때 그 옆에 딸내미가 있었거든요. 그때 열 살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작은 애니까 얘의 의견을 물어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랬는데 와이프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딸내미가 갑자기 자기 대학 갈 수 있냐고.
어.
그때 좀 깜짝 놀랐었고, 그러면서 아, 나 그러면 이거 그만두면 안 되는 건가? 뭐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그 안식년을 갖기 전에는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고 큰 기대를 갖고는 하지 않았는데, 돌이켜보면 그때 제가 깨달았던 여러 가지 교훈들이 그 뒤 커리어 후반기를 사는데 엄청난 도움이 된 거죠.
음.
저는 지난 인터뷰에서 가장 와닿았던 내용은 과거의 실패가 치유되지 못하고 상처로 남으면은 그게 그 이후의 선택이나 커리어에도 계속 발목을 붙잡는 요인으로 작용한다. 점점 더 계급이 올라갔을 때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게 신선한 관점이었어요. 그럼 기용님께서도 과거의 실패가 제대로 아물지 못해서 흉터로 굳어졌던 그런 경험도 있으셨을까요?
예, 많이 있죠. 이제 첫 번째 생각나는 케이스는 사람과 어려운 대화를 못했던 그걸로 인한 상처가 있죠.
음,
야후에서 제가 매니저 트랙으로 간 다음에 팀원들을 여러 뽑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잘하는 사람도 있고 아쉬운 부분이 많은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런 경우 약간 불편함을 참고 아쉬운 부분이 무엇인지 그 사람을 위해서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고 그냥 혼자서 끙끙 앓다가 이 친구한테는 전혀 이야기를 못한 상태에서 해고를 한 거예요.
음, 청천벽력 같은.
그렇죠. 그 친구가 엄청 놀라는 반응을 보면서 그게 이제 저한테는 또 상처가 된 거예요. 내가 큰 실수했구나. 그게 저한테는 꽤 오랫동안 상처로 남았었고요. 그러니까 그 경우 잘못 가면은 내가 왜 매니저가 됐지?
음,
나 매니저 하면 안 되는 사람인가 봐. 근데 이런 문제가 창업자들에게도 많이 생겨요.
그렇죠.
창업자나 처음 매니저 하는 사람들은 그 전에 그런 경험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같이 일했던 사람들에게 아쉽다는 피드백 주고 어떤 경우에는 헤어져야 되니까 이런 경험을 하다 보면은 다음번에 사람 뽑을 때 주저하게 된다고. 또 실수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어느 사람이 됐건 처음 해보는 거를 잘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뭔가 안 해본 거를 처음 할 때 마음가짐은 나 처음에 실수할 거야.
음.
그거를 인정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럴 거라면은 조금은 정신승리하는 느낌으로 실패는 나침반이다. 예, 빨리 회고를 통해서 배우고 더 잘할 방법을 찾는 거.
<laughs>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네요.
근데 사실 모든 실패가 나침반이 될 수 있는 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 또 실패에도 경중이 있고 어떤 거는 무릎에 묻은 흙 좀 털고 일어나면 되는 게 있지만 어떤 거는 병원에 가서 누워 있어야 되는 실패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실패를 교훈으로 삼아야지라고 마음은 먹더라도 그것도 잘하는 방법이 분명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예.
기용님께서 추천하시는 회고의 방법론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예. 음. 예, 첫 번째는 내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거를 인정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제가 생각하는 나를 사랑하는 첫 번째 스텝인데, 그게 된다는 전제하에 회고 활동을 그냥 가끔 하는 게 아니라 습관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무조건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매주 일요일 날 오전에 아침에 일어나면은 지난 일주일을 돌아보거든요.
음.
그러면서 어떤 부분이 좋았고 어떤 부분이 아쉬웠고 그 관점에서 돌아볼 포인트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나의 장점이 지금도 장점인가?
아.
그게 이제 하나고, 두 번째는 혹시라도 내가 모르는 과거의 상처가 지금 나의 발목을 잡고 있는가? 그 두 개는 주기적으로 되짚어 볼 필요가 있는데, 특히 내가 새로운 일을 맡거나 새로운 회사에 가거나 환경이 바뀌었을 때, 그때는 정말 이 두 가지를 항상 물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회사의 스테이지가 바뀌었을 수도 있고 업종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직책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전 회사에서의 장점이 더 이상 장점이 아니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명확하게 내가 내 장점을 인지하고 있는가, 그게 시작이죠.
음.
그게 안 되면은 그냥 아, 난 지금까지 성공했고 앞으로도 성공할 거야, 그렇게 맹목적으로 믿게 된단 말이에요. 제가 야후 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디렉터가 되기 전까지는 일이 주어지면은 그 일을 제가 실행을 하는 사람이었고, 그러니까 전술적인 부분을 맡았던 사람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디렉터가 되고 나니까 뭔가 안 맞는 거예요. 그때는 아, 회사가 망해가서 그런 거라고 생각도 하고 뭐 그랬는데, 근데 나중에 안식년 때 생각해 보니까 아, 그때 나의 역할은 일을 실행만 하는 게 아니고 일을 만들어내는 사람이었구나.
음.
전술에서 전략으로 넘어가는 시점에 있었던 건데 그 변화를 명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과거의 성공 방정식이 오늘의 성공 방정식이라고 생각하고 행동을 했던 거죠. 불행히도 제 위의 매니저가 그런 피드백을 전혀 안 줬어요.
그럼 말씀하신 내 장점이 더 이상 장점이 아니구나 깨달았다고 가정하면은 굉장히 무서운 일이잖아요. 장점이라는 것이 내가 그래도 기댈 수 있는 최소한의 예측 가능성을 담보해주는 중요한 특성이었는데 이제 내가 기댈 곳이 없다라는 게 사실 굉장히 무섭고, 특히나 커리어의 전성기 사십 대 시점이다 하면은 소위 unlearn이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나를 재구성하고 재구축하는 작업이 어, 정말 상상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쉽지 않죠.
네.
쉽지 않은데 인지를 하고 있으면은 사실 선택은 본인한테 있는 거거든요. 새로운 장점을 만들어내든지 아니면은 내 장점이 장점인 환경으로 돌아가면 되는구나.
음.
그러니까 사실 뭐 모든 사람들이 매 순간순간 성장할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내가 정말로 즐기고 잘하는 영역이 분명하다고 하면 굳이 그 밖으로 나갈 필요는 없죠. 그래서 시작은 인지고, 인지가 됐다라고 하면은 선택은 그 개인에게 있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인지를 못하니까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상황이 바뀌었다는 걸 모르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경우에 너의 장점이 더 이상 장점이 아니야 라는 피드백을 들어도 이해를 못한다고요. 오히려 어 그건 내 장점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제가 이제 이런 장점을 건드리는 피드백을 팀원들에게 줘보면은 반응이 대부분 안 좋아요. 그래서 이런 피드백을 줄 때는 저도 좀 마음의 결심을 한 번 더 하죠. 관계가 단기적으로는 불편할 수도 있겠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이 발전을 더 못하고 조직이 발전을 못한다는 판단이 들면 그때는 불편함을 참고 이 어려운 대화를 해야 되는 거죠.
말씀해주신 피드백에 대한 얘기를 들으니까 예전에 이제 현명한 배우자를 만나야 되는 이유라고 하면서 남성이든 여성이든 삼십 대 중반 넘어가고 하면 주변에 잔소리하는 사람이 없어진다.
음.
그러니까 이제 잘못된 행동을 해도 다 이미 성인이고 뭘 그걸 말해주냐 해서 알면서도 말을 안 해주고 결국 그게 더 나쁘게 굴러갈 수 있는데, 그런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배우자밖에 없다.
음, 음.
배우자를 현명한 사람을 만나야 된다. 이런 글 같은 걸 봤던 것 같아요.
그 말은 정말 제가 공감이 되고, 그 얘기를 들으니 제가 결혼 잘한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혹시 와이프님께서는 어떤 식으로 기용님께 조언을 주시던가요? 책에 보면은 두 분이 정말 친구 같은 그런 모습들이 틈틈이 나오더라고요.
일단 저랑 와이프는 삼성전자 입사 동기였고요.
음,
결혼하고 애가 없을 때 미국에 넘어와서 첫 애가 제가 창업했을 때 나왔고, 그때가 아마 가장 힘들었던 때였죠. 다른 백그라운드를 가진 두 사람이 만나서 같이 산다는 게 처음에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랑 와이프랑 아주 작은 거에도 차이가 많이 났는데, 단적인 예가 그때는 비디오 테이프를 빌려가지고 영화를 볼 때였어요.
그쵸.
제 와이프가 저, 저한테 테이블 앞으로 감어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원래 저희 집에서 하던 방향으로 감았어요. 근데 와이프가 생각한 반대 방향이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렇게 사람들 간에 생각이 다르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여러 가지 다툼도 있고 그랬는데, 이제 오래 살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도가 올라가니까 서로 피할 건 피하고 어떤 행동으로 하면 싫어하는 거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서로에 대한 신뢰가 쌓이니까 좀 작은 행동도 나쁜 의도를 갖고 있다라고 보지 않게 되고, 그러다 보니 지금은 저나 와이프나 정말 우리 둘이 베스트 프렌드라는 말을 할 수 있는 사이가 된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건 역시 이 정도가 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결혼한 지 이십오 년 됐거든요.
네.
이런 느낌이 든 거는 한 오 년? 그 사이에는 애들을 키우니까 또 정신 없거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커리어를 발전시키고 그래야 되다 보니 일을 더 많이 했고, 사실 저는 일벌레거든요.
<laughs> 네. <laughs>
지금 돌이켜보면 결혼을 정말 잘한 것 같고요. 정말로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 무슨 이야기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면 기용님 나오신 방송 같은 것도 보시나요?
어, 보죠. 보고 다 피드백 주죠.
방금 파트도 꼭 편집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laughs> 예, 다 보고 피드백 주고요.
<laughs>
정말 아까 말씀하신 내용이 맞는 게, 이제 와이프가 저한테 해주는 얘기가 다른 사람들은 사실 쉽게 할 수 없는 얘기거든요.
음.
그리고 그런 얘기의 상당 부분이 다 말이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 가장 크리티컬했던 피드백이 있었다면 어떤 걸까요?
가장 최근에 들었던 피드백 중에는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올라간 비디오를 보고 그렇게 올릴 거면 올리지 말고 편집자 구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맡겨라.
네. 음. 음.
지금 본인이 그거를 편집하고 올리는 게 그게 뭐 하는 짓이냐. 정말 맞는 말이죠.
<laughs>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국에 온 기간 동안 편집자를 지금 구하고 있어요.
아, 정말요?
예, 이런 얘기는 아무도 저한테 안 하죠.
네. 음. 또 해주셨던 말씀 중에서 특히 동아시아권 사람들이 자기 검열을 좀 과도하게 한다, 지나친 검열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는 얘기도 해주셨었는데, 근데 또 자기 객관화라는 것은 굉장한 미덕으로 받아들여지잖아요. 어떻게 보면 한 끗 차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떻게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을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지금 내가 걱정하고 있는 혹은 고민하고 있는 그 포인트를 결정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그거를 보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나를 판단해서 충분한 건지, 아니면 사실은 이거를 판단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데 그거를 내가 지금 판단하고 있는가. 예를 들면 승진이 그 토픽인 거예요.
동아시아권들은 대부분 승진이라는 토픽이 걸리면 본인이 본인을 판단해서 내가 준비가 됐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인도 친구들은 처음부터 나 언제 승진되느냐, 뭐가 부족하느냐 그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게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 하나는 매니저 관점에서 아, 이 친구 승진에 관심 있구나. 그럼 조금 더 신경을 쓰게 돼요. 우는 놈 떡 하나 더 주는 거죠.
음.
두 번째는 이렇게 얘기를 꺼내면은 아무래도 피드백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내가 볼 때 너는 이러이러한 부분은 준비가 된 것 같고 이러이러한 부분은 부족해. 그 갭을 얘기를 해주니까 이 친구들이 노력을 할 때 자기가 자기를 판단해서 엉뚱한 방향으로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최종 결정권을 가진 사람의 관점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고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훨씬 더 효율적이란 말이에요. 특히 요즘 한국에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자기 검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채용 공고를 보고 이력서를 내야겠다는 욕망이 드는 게 아니라 난 왜 이렇게 부족한 게 많지? 이것도 공부하고 저것도 공부해야겠다. 채용 공고를 보고 공부를 더하는 신박한 슬픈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부족한 것만 보지 말고 아, 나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안 해? 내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본인이 본인을 판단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채용 공고에다가 불필요한 기술이나 경험을 적는 거는 사회 범죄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게 하는 순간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취업 활동을 못하고 공부를 더 한단 말이에요.
음.
이제 그게 한 가지 해악이고, 두 번째는 그렇게 함으로써 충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지원을 못하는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는 hiring manager들 트레이닝을 할 때 job description, 채용 공고 불필요하게 복잡하게 쓰지 마라. 정말로 필요한 거 중심으로 단순하게 써라. 그래야지 자기 검열하는 사람들도 이력서를 낸다. 그렇게 얘기한다고 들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교육할 때 항상 하는 얘기는 자기 검열하지 마라. 이력서를 안 내면 아무런 일도 생기지 않는다. 일단 많이 내보고 그 사람들이 당신을 판단하게 해라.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이제 또 자기 검열이랑 관련해서 책에서 한 가지 재밌는 개념이 등장했던 게 imposter syndrome. 한국말로 번역하면 사기꾼 증후군. 내가 지금 내 역량에 비해 과도하게 높은 직책 내지는 책임을 갖고 있다라고 여기는 현상. 저는 그게 좀 와닿았었거든요. 기용님은 이런 imposter syndrome 빠지셨던 적은 없으셨어요?
당연히 있죠.
음.
야후에 처음 조인했을 때 제가 그때 이렇게 뭐 영어를 잘하지도 못했고 지금도 뭐 잘하지는 못하지만 그때 이제 말 잘하고 설명 잘하고 하는 동료들을 보면서 그 감정을 딱 느꼈죠.
음.
난 어떡하다 운이 좋아서 여기 들어왔구나. 어떻게 이 친구들하고 경쟁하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실제로 일을 해보니까 말만 잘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커리어는 자신감이고 자신감이라는 거는 뭔가를 성취했을 때 생기는 거구나. 그리고 제대로 된 조직이라면은 말을 잘하는 사람보다는 뭔가를 성취한 사람들을 더 잘 대해주는구나. 그래서 그 경험을 하면서 약간 그 imposter syndrome을 극복을 했었어요.
맞아요. 특히 나의 기여를 온전하게 인정해 줄 수 있는 매니저라던가 그게 올바르게 평가받을 수 있는 평가 제도도 필요한 거고.
결국은 나하고 잘 맞는 환경을 찾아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커리어가 길어지다 보면 여러 회사를 다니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떤 회사는 나랑 잘 맞고 어떤 회사는 덜 잘 맞고 그런 일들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근데 돌이켜보면 그게 대부분은 사람들 사이의 관계인 거고, 더 깊게 들어가 보면은 결국은 나와 내 매니저의 관계인 거죠. 그래서 실리콘밸리에서 누군가 회사를 그만둔다고 하면 사실은 회사를 그만두는 게 아니라 매니저를 떠나는 거다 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정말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저한테 커리어 관계된 멘토링 하시는 분들 중에 회사를 다닌 지 몇 개월 안 됐는데 그만두는 게 맞나요? 그런 질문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거든요.
뭔가 너무 조급하게 결정하는 것은 아닌가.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런 기록이 또 이력서에 남으면 나중에 해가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뭐 몇 개월도 아니고 이 년, 삼 년 다녔는데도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한테 하는 질문은 본인의 커리어 인생이 더 중요하냐, 이력서가 더 중요하냐. 이게 결혼이나 남녀 관계로 치면은 나쁜 남자 만난 다음에 본인 탓하고 있는 거예요. 나쁜 여자 만나서 본인 탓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세상에 회사 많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은 자신감 갖고 나에게 맞는 회사를, 나에게 맞는 매니저를 찾아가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본인 탓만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사실 내 커리어 인생 자체가 본질이고 이력서는 그 위에 있는 징표 같은 것밖에 안 되는 건데 그 이력서를 더 중시하는 것은 이율배반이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점점 더 이 커리어의 up and down이 심해지고 그거를 일반적인 현상으로 받아들이는 사회가 될 거기 때문에 짧게 다닌 거를 너무 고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더 소중한 건 나잖아요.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뭔가, 그거를 더 많이 생각해 보는 것이 건강한 커리어를 이어가는 지름길 아닌 지름길이 아닌가 싶어요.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나와 내 매니저의 관계가 그렇게나 중요한데 그 중요한 관계가 회사에 들어가기 전에는 진단할 수 없는 정보 비대칭이 <laughs> 발생해버린 문제란 말이죠. 또 여기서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드는 것이 내 상사가 나를 힘들게 하는 이유가 그 사람이 꼭 무슨 공감력이 하나도 없는, 거칠게 말하면 또라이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정상적인 사람과 정상적인 사람이 만났는데 그 둘이 어긋나서 잘못되는 정말 안 맞는 문제니까 손쉽게 악마화할 수도 없고 되게 좀 미묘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결국은 이제 나랑 좀 더 잘 맞는 스타일의 매니저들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어떤 사람과 내가 일을 했을 때 더 능력을 발휘하기가 쉬운지 더 행복한지 그것도 좀 찾아가야 되는 것 같고요. 또 좋은 포인트 얘기해 주셨는데 뭐 처음부터 잘 맞는 사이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결혼 생활처럼 처음에는 좀 잘 안 맞고 약간의 다툼이 있더라도 어, 아무 말 안 하고 있으면서 저 사람하고 나하고 안 맞아 라고 결론을 내기 전에 어려운 대화를 하는 게 필요하긴 하죠. 그 포인트는 잘 짚어주셨어요.
이 어려운 대화라는 이 키워드 아까 앞에서도 나왔었지만 사실 이 책의 후반부에도 어려운 대화의 달인되기라는 소제목이 하나 있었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사실 그 대화를 둘러싼 맥락이 굉장히 복잡하거나 충돌이 필연적으로 예정되어 있거나 아니면 그 대화의 결론에 따라서 바뀌게 되는 변화량의 크기가 굉장히 큰 그런 게 이제 종합적으로 어려운 대화인 것 같은데, 기용님께서는 이 어려운 대화를 내가 잘 하지 못해서 나나 상대나 공동의 목표에 해를 끼쳤던 경험이 있으신지.
처음 생각나는 에피소드는 미국에 와서 조인했던 첫 번째 스타트업인데, 흔히 스타트업 씬에서 얘기하는 고인물 있거든요.
음.
그때는 몰랐는데, 아, 내가 첫 번째 스타트업에서 고인물이었구나.
아.
나중에 작은 스타트업 들어가면서 그 고인물들을 보기 전까지는 몰랐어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고인물의 정의는 이거예요. 과거의 공헌을 얘기하면서 오늘은 성장을 멈춘 사람들. 그러니까 초기 멤버로 조인을 해서 당연히 열심히 하고 기여를 했겠죠. 근데 이제 성장이 멈춘 거야. 그러면서 나 과거에 열심히 했어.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회사가 여기까지 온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뭔가 새로 들어온 사람이 변화에 대한 제안을 했을 때 우리는 지금 방식대로 해왔으니까 계속 이대로 해야 돼. 이런 변화에 대한 거부를 표현하는 경우도.
그렇죠. 아주 솔직히 얘기하면은 기득권을 가지고 안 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고인물의 모습인 거죠. 일을 하면서 보니까 대부분의 스타트업에는 고인물들이 있고 그 회사의 성장에 큰 문제가 되는구나. 그래서 제가 이제 창업자들 대상으로 톡을 할 때 많이 하는 얘기는 이러한 사람에 관한 어려운 이야기를 얼마나 빨리 꺼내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스킬이 되는 거고, 이 어려운 대화를 너무 어렵다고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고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행동을 할까? 호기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 그 호기심이 전제가 돼야지 정상적인 대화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그냥 아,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어, 나 이 사람하고 말 못하겠어. 그러면 대화가 단절이 돼버리는데, 그렇게 보지 말고 이 사람도 나처럼 이성적인 사람인데 왜 이런 행동을 할까? 호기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빨리 꺼내서 같이 그 어떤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을 간극을 줄여나가는 거죠. 방금 이런 케이스 같으면은 당신이 이렇게 함으로써 조직과 회사가 성장을 못하고 그러면은 결국 손해보는 게 누구냐? 바로 당신이다. 저는 이제 나중에 그거를 깨닫고 다른 사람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고 저한테도 적용을 했는데, 적어도 처음 스타트업에서는 그런 행동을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때를 생각하면 좀 아쉬운 게, 누군가 이게 고인물이라고 얘기를 해줬으면 뭐 아마 그땐 얘기했어도 이해 못했을 거예요. 뭐 그런 생각은 드는데, 또 누군가 그런 대화를 나한테 했었더라면 최소한 내가 한번 생각해보지는 않았을까?
네.
어떻게 보면은 깨달음인 거죠. 그때 나와 비슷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관점에서 생각해볼 필요는 있다라는 거를 얘기해줘야겠다. 당장은 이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더라도 나중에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를 빨리 꺼내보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 호기심을 가지고 얘기해야 된다, 그렇게 접근해야 된다는 말이 되게 와닿았어요. 애초에 그 생각 자체를 솔직히 말하면 말씀해주신 거 듣기 전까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이 사람도 합리적인 사람이었고 어떤 세계 속에서는 여전히 그런 면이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아까 제 왜 와이프랑 저랑 비디오 테이프 앞으로 감는 거에 방향이 달렸다고 했잖아요. 그게 뭐 저나 와이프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 다만 자라온 가정이 달랐고 가정에서 방향이 달랐을 뿐이죠.
영화 제목도 있잖아요. 홍상수 감독의. 그러니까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린 건데 그래도 그때 맞았었으니까 지금도 맞아갈 수 있는 가능성은 열어둬야 된다.
음. 지금 또 굉장히 좋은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고인물이라고 지금 우리가 지칭을 했지만 이분들이 뭐 나쁜 의도를 가지고 행동을 하는 건 또 대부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런 아쉬운 행동을 보였을 때 피드백을 잘 줬으면은 큰 문제가 안 됐을 수도 있죠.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보는 관점은 아무래도 작은 조직은 피드백을 잘 주고받는 문화가 안 만들어져 있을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동료들한테 뭔가 아쉬운 거를 잘 표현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경험이 없다 보니 대부분 그런 어려운 대화는 피하고 혼자서 상상을 하게 되고 상대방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를 모르는 거죠. 리더십의 본질은 불편함과 친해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돼야지 이런 말도 빨리 꺼낼 수 있는 거고, 그거를 듣고 상대방이 나를 미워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내가 보기에 이 얘기를 들어야지 이 사람이 더 발전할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면 불편함과 친해지면서 이야기를 꺼내야지 서로 간에 갭이 있다라는 거를 적어도 인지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런 포인트가 제가 스타트업 창업자들과 자문을 할 때 많이 얘기하는 포인트예요.
음. 아니, 전 지금까지 기용님 얘기를 쭉 들으면서 느껴진 어떤 세계관 같은 게 있는데, 개인과 그 개인이 일으키는 문제를 좀 분리해서 생각을 하시고, 왜냐면 세상의 대다수 사람들은 상식적인 사람들이니까 이 문제를 야기하는 요인은 제도라던가 경험의 부족이라던가 그런 식으로 선회하신다고 해야 될까요?
뭐 멘토링에 그런 주제가 너무 많이 들어와요.
<laughs>
지금 또 생각나는 주제가 뭐가 있냐면 최근에 있었던 멘토링이었는데 본인의 매니저가 내 공을 가로채려고 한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첫 번째로 했던 질문은 이런 걱정이나 우려를 매니저에게 얘기해 본 적이 있냐, 어떤 형태로건 얘기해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지금 그 매니저는 본인의 행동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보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좀 생각하더니 본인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했더니 이분이 이제 미국에서 일을 하는데 영어를 잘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니저는 이 영어 못하는 팀원을 대신해서 본인이 회사 전체에서 발표를 한다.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고 본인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전에는 내가 한 일을 자기가 가로채서 발표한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의 해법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한 일이기 때문에 나도 발표하고 싶어요. 혹은 발표를 다 못해도 뒤에 조금 앞에 조금이라도 참여하고 싶어요. 라고 본인의 욕망을 분명하게 얘기하는 게 시작인데 그 얘기를 못 꺼내고 나의 매니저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고 본인은 희생양이라고 생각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라고 본다는 거죠.
음.
그래서 결국 이런 모든 사람 간의 관계상의 이슈는 나는 희생양, 상대는 나쁜 사람이 아니라 그 갭이 어딘가에 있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상대도 나처럼 이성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믿으려고 하면서 빨리 이야기를 꺼내는 거죠.
그럼 여기서 또 반대 입장에서 질문을 한번 드려보면은 완전 devil's advocate 같은 느낌으로, 근데 만약에 기용님 방식으로 이렇게 접근을 했는데 사실 저 사람은 그냥 정말 나쁜 사람인데 내가 이해해 주려고 하면 결국 나만 손해를 보게 되는, 그게 어쩌면 가스라이팅 같은 경우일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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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그럼요.
모든 네, 네, 음.
그러니까 저도 그 포인트는 완전히 이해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이야기를 꺼내서 그 갭을 이야기해 보면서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겠죠. 아, 이 사람은 정말 이상하구나. 그럼 빨리 떠야죠.
네, 어쨌든 그 두 번째 판단의 기회는 어쨌든 한 번은 가져가야 된다.
그렇죠. 한 번은 가져가서 얘기해보고 이 사람과 내가 진짜 롱텀으로 같이 갈 수 있는 관계인지 아니면은 이 시점에 접고 다른 데를 찾아가는 게 맞는 건지, 그 기회는 한 번은 갖는 것이 결국은 좋을 거고, 또 이런 기회를 안 갖고 다른 데 가면 이게 상처가 될 수도 있고요. 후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번은 시도해서 부딪혀보고 불편함 견디고 판단은 결국 본인이 내려야겠지만 그래도 그 기회를 가져보는 거는 롱텀으로 보면 굉장히 큰 차이를 낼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동의가 됩니다. 네. 그럼 저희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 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